여긴 도대체 어디야? 전공책은 왜 이렇게 또 무거운 거야? 보건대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저분 보건대 신입생 같은데?
그런 것 같은데? 길을 잃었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건대 신입생 맞으세요?
보니까 강의동 못 찾고 계신 것 같은데 괜찮으시면 저희가 도와드릴까요?
저희는 보건대학 학생회 꽃길 임원이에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다면 보건대 소개도 같이 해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저희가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서 출입하려면 앱에서 건물 출입 확인서를 받으셔야 해요. 휴대폰에 청주대학교 전자출입 앱을 깔고 포털 시스템과는 별도의 계정이 필요해서 가입하신 후에 문진표를 작성하시면 건물 출입 확인서가 나와요. 발급받은 뒤에 건물 출입을 누르시고 여기 보이는 큐알코드를 촬영하신 뒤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 하셨으면 들어가실까요?
저희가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건물 출입 절차가 마스크 착용 확인 후 문진표 작성해서 확인증 발급 받으시고 큐알코드 확인 후 체온 측정, 손소독제를 하셔야 출입이 가능하세요.
좀 번거롭긴 하지만 안전을 위한 예방이 최우선으로 중요하니까요.
자, 이제 보건대 주요 장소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로 이곳은 청암홀인데요. 학교를 다니다 보면 수업뿐만 아니라 학술제나 나이팅게일 선서식 같은 공식 행사를 할 때 쓰는 공간이에요. 보건대에서 제일 넓은 공간으로 많은 사람들이 오는 행사나 공적인 행사가 있을 경우에 여기로 자주 모이게 될 거예요. 또한 학교에서 지원해주는 비교과 프로그램도 청암홀에서 많이 진행하니까 위치 알아두시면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다 둘러보셨으면 다음 장소로 이동해볼까요?
자, 이곳은 편의점인데요. 저희 대학교는 보건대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건물 안에 편의점이 설치가 돼 있어 학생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쉬는 시간에 잠시 내려와 음료수 한잔하며 기분 전환을 한다던가 점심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후 여섯 시까지밖에 영업을 안 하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 잠시 문을 닫았어요. 어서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이용 가능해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까요?
바로 옆에 있는 이곳은 복사실입니다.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중요한 수업 자료나 문서 같은 것들을 집에 두고 와 난처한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자료만 백업시켜 놓으셨다면 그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보건대 복사실에서는 장당 오십 원에 프린트를 할 수 있어요. 장수가 많아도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당황하지 말고 복사실로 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까요?
계세요? 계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쩐 일로 오셨어요?
아, 이번에 신입생분이 새로 오셔서 저희 보건대 소개 중이었거든요. 간단하게 학생회실 소개시켜드리려고 왔어요.
아, 네, 그럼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건의료과학대학 학생회장 엄태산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보건의료과학대학 부학생회장 조윤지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저희는 제십 대 보건의료과학대학 학생회 꽃길입니다. 보건대 학우분들의 꿈이 꽃처럼 활짝 피기 위한 길을 만들어 드리고자 이름을 꽃길이라 지었습니다. 이곳은 학우분들을 위한 곳이니 천천히 둘러봐 주세요.
저희 학생회실은 학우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복지물품을 구비해두고 있어요. 보조 배터리, 공구 박스, 스포츠용품, 담요, 마스크, 보드게임, 구급약 등이 있고 학우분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해 필요한 것들만 추가로 구비해둘 예정입니다.
학교 생활을 하시면서 필요한 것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학생회실로 오셔서 빌려가세요. 그럼 유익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학회장님, 부학회장님.
자, 다음으로는 일 층에 있는 과 사무실로 가볼까요?
보건대까지 올라오느라 힘드셨죠? 한 층이니까 엘리베이터 말고 계단으로 올라가 볼까요?
자, 일 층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보건대에는 간호학과, 치위생학과, 방사선학과, 물리치료학과, 작업치료학과, 임상병리학과, 보건행정학 전공, 스포츠 건강재활 전공으로 총 여섯 개의 학과와 두 개의 전공이 있어요.
일 층에는 스포츠의학과, 스포츠 건강재활 전공, 의료경영학과, 보건행정학 전공, 임상병리학과, 방사선학과, 작업치료학과, 치위생학과, 간호학과 과 사무실이 있습니다.
과 사무실은 다 둘러봤으니까 일 층 로비로 이동해 볼까요? 자, 이곳은 일 층 로비인데요. 일 층 로비는 보건대 학우분들이 모두 모여서 서로 얼굴도 익히고 친해질 수 있는 장소예요.
또 로비에서 동기들과 다 같이 모여서 팀플, 과제, 회의를 할 수 있고요. 선배들과 만나서 술 마시거나 밥 먹으러 갈 수 있는 만남의 장소이기도 하죠. 일 층은 다 둘러본 것 같으니까 이제 이 층으로 가볼까요?
이 층에 도착했습니다. 물리치료학과 사무실은 이 층에 있습니다. 물리치료학과 사무실을 방문해야 한다면 꼭 참고하세요. 지하 일 층 엘리베이터 앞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층에는 여자 휴게실이 있는데요.
여자 휴게실은 여학우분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고데기와 화장대가 비치되어 있어 급하게 화장을 고쳐야 할 때도 이용할 수 있어요.
보건대 탐방은 즐거우셨나요?
어? 보건대 소개는 잘 해주셨나요?
네, 열심히 해드렸어요.
아, 신입생 여러분, 보건대 주요 장소를 다 둘러봤는데 어떠셨나요? 학교를 미리 둘러보니까 더 설레이지 않았나요? 학교 생활을 하시는데 궁금한 점이나 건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보건대 학생의 꽃길을 찾아와 주세요.
청주대 보건의료과학대학에 입학하신 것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상 보건의료과학대학 학생의 꽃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